네, 안녕하세요. 조 변호사입니다. 사람들마다 좋아하는 작가가 있죠. 뭐 소설도 그렇고 자기개발도 그렇고 인문학도 그렇고. 저는 예전에 말콤 글래드웰, 그 아웃라이어로 유명한 그 양반 책을 참 좋아했었고, 근데 아웃라이어보다는 그 앞에 썼던 Tipping Point나 또 Tipping Point가 있었고 또 뭐가 있었지? 그 순간적인 판단력, 아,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요즘 그 책이 있었는데 그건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게요. 하여튼 말콤 글래드웰에 한때 또 빠졌었고, 그 다음에 또 Give and Take를 쓴 그 아담 그랜트도 좋아했었고, 아, 아까 블링크란 책. <coughs> 그리고 또 제가 아주 좋아하는 작가가 그 나심 탈레브라는 이 양반은 월스트리트에서 애널리스트로 활동하는 사람인데 그 Black Swan이라고 하는 책으로 유명했죠. 오늘 계속 아침에 좀 기침이 나오네요. <coughs> 그 Black Swan이라고 하는 개념을 도입해서 어떤 우연적인 사고가, 우연적인 이벤트가 운명을 좌지우지한다. 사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도 일종의 black swan이죠. 생각하지도 않았던 하나의 이벤트가 지금 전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하고 있지 않습니까? 나심 탈레브의 책 중에서 이런 게 있어요. 행운에 속지 말라. 영어 원제가 Fooled by Randomness. 이렇게 fooled가 속다죠. 그 다음에 randomness. random이란 게 어쩌다가 한번, 우연. 그러니까 영어 제목은 우연의 속은 뭐 이런 건데, 한국어 제목은 행운에 속지 마라인데, 이제 그 책의 기본 아이디어는 이런 거예요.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게 우연으로 뭔가를 얻을 수가 있는데 그게 내 실력에 의한 것으로 착각을 하지 말라는 거죠. 왜냐하면 우연은 이렇게 다시 될 수 있으리란 보장은 없는 거니까. 왜냐, 로또를 맞은 사람이 다시 로또를 맞을 확률이 뭐 거의 제로에 가깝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내가 어떤 <clears throat> 부나 어떤 지위나 이런 걸 얻었을 때 이게 내 실력에 의한 건지 아니면 정말 행운에 의한 건지 이걸 잘 따져봐야 된다, 뭐 이런 내용인데요. 그 중에서 제가 재미있게 읽었던 그 챕터를 하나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제가 기억나는 대로 한번 설명을 해보면, 러시안 룰렛이 뭡니까? 그 리볼버 총에다가 탄환을 하나 놓고 이제 쏘는 거죠. 그 뭐 영화에 보면은 되게 아슬아슬한 장면 나오잖아요. 쐈는데 척 거잖아요. 이제 남은 슬롯은 5인데 다시 척.
이렇게 이제 내려갈수록 점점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 내가 총을 맞을 확률이. 자, 이 러시안 룰렛 게임, 이렇게 어떤 사람이 치과대학을 나와서 열심히 이제 사람 이빨을 치료하는 그런 사람과 그다음에 로또를 맞아서 한 큐에 이 어떤 엄청난 돈을 번 이 두 가지 케이스를 일단 놓고, 치과를 운영하는 사람은 이게 뭐 자기가 이 삶의 변화의 폭이 별로 크지 않다는 얘기죠. 아주 부촌에 가서 아주 큰 치과 병원을 열든, 안 그러면 <clears throat> 좀 작은 곳에서 작은 치과 병원을 열든, 결국은 내가 치과 의사로서 역할을 하면서 돈을 버는 일에는 큰 차이가 없을 텐데, 그냥 백수로 있다가 로또를 맞아서 당첨된 사람은 이게 로또가 당첨되고 안 되고에 따라서 인생에 아주 큰 변화가 있는 거죠. 그런데 로또에 당첨되었다고 하는 그 행운 자체가 자신에게는 큰 기회인 거죠. 그러면서 이제 러시안 룰렛 게임으로 비유를 하는데, 자, 어떤 뭐 돈 많은 부호가, 자, 너 러시안 룰렛 이렇게 총 6개 슬롯 중에 한 발을 넣어서 쏘는데 4번까지 쏘았는데 네가 살아남으면 너한테 1,000만 달러 줄게. 만약에 이런 누가 제안을 했다고 칩시다. 그러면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거기에 도전을 한다고 칩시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그 중에는 살아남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, 그 확률상 첫 발은 어떻게 피해간다 하더라도 두 번째 발, 세 번째 발, 네 번째 발까지 피해간다는 것은 확률이 점점 좀 낮아지는 거잖아요. 그럼 그 속에서 안 좋은 일도 분명히 발생하겠죠. 그런데 언론에 나오는 것은 그 1,000만 달러를 탄 사람의 얘기가 쫙 나온다는 거죠. 그러면서 여기서 얼터너티브 히스토리, 그러니까 대체 역사라는 이런 개념을 쓰더라고요. 얼터너티브가 대체니까 대체 역사, 즉 우리는 그 당첨된 사람이 당첨된 역사만을 언론에서 보는데, 만약에 이 사람이 당첨되지 못했을 때 이 사람이 입게 되는 그 데미지에 대해서는 그 대체 역사는 잘 생각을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만약에 또 그 부호가 그 젊은이에게, 자, 네가 1년에 한 번씩 러시안 룰렛 게임을 해서, 음? 여기에 1년마다 한 번씩 해서 이게 4번씩 쏘았는데 통과되면은 매년 <clears throat> 500만 달러씩 줄게. 만약에 이 제안에 누가 오케이 한다 하면은 과연 그 젊은이가 40을 넘기겠느냐, 이런 얘기를 쓰면서 이 치과 의사로서의 삶이, 물론 거기서 이제 치과 의사라고 하는 그 비유는 되게 루틴하면서 뭐 큰 돈을 버는 것은 아닌 사실 뭐 치과에서 큰 돈을 벌기도 하는데 또 비유를 그렇게 들더라고요. 그냥 되게 루틴하면서 자기의 어떤 잡을 갖고 있는 그런 경우와 외부에서 주어지는 그 어떤 행운, 두 개를 딱 비교해 놓는데 이 러시안 룰렛 게임을 비교를 하면서 많은 사람이 죽어간다는 얘기죠. 많은 사람이 죽어가지만 실제로 언론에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것은 살아 산 사람, 이겨낸 사람, 그리고 그 상금을 획득한 사람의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다는 거예요. 이거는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죠. 예를 들어 뭐 증권 투자했는데 아, 누가 어느 개미 투자자가 돈을 엄청 벌었다더라. <clears throat> 뭐 이런 거라든가, 정말 수많은 스타트업이 있는데 어느 스타트업이 투자를 엄청 받아서 뭐 기업 가치가 뭐 1,000억이 되었다더라. 우리가 이 보잖아요. 보면 야, 이거 진짜 나도 해봐야지. 그래가지고 뛰어드는데 실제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뭘 알 수 있느냐? 뭐 그런 걸 도전 자체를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. 그런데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이게 어떤 행운이나 요행, 아주 작은 가능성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이루어진 사람의 얘기를 보고 그게 오히려 다수인 것처럼 착각하지 마라. 그래서 냉정하게 이게 요행이냐 운이냐 안 그러면 실력이 바탕이 되었느냐를 잘 따져보라는 건데요. 이거를 저희 업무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저도 이제 변호사니까 한 달에 뭐 매출이 얼마가 일어나야 되고, 그럼 저희들은 이제 어떤 사건을 수임하고 수임하지 않고 그게 중요하죠. 그런데 이거 하다 보면 어느 달은 되게 큰 사건을 수임하게 돼요. 큰 사건을. 근데 어느 달은 이상하게 사건 수임이 안 돼요. 이런 그 up and down이 분명히 있는 거죠. 그러다 보니 예를 들어 어느 달에는 정말 우연히 어떤 큰 사건을 몇 건 수임하게 되어서 매출이 되게 잘 나와요. 근데 그게 그 다음 달에도 보장되리라는 법이 없죠. 그러다 보니 고정적인 고객 의뢰인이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저도 이제 월정액을 받는 고문기업을 늘리려고 하고 그 고문기업과 계속 관계를 확대시켜 나가려고 하는 건데, 요행보다는 어떤 루틴하고 예측 가능한 뭔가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이 운과 요행보다는 계속적인 어떤 그 수익을 낼 수 있고 내 실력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집중을 하자. 그래서 나심 탈레브의 행운에 속지 마라 라는 책의 그 일부분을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제가 무슨 원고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정리가 안 되는데 그 점은 양해해 주시고요. 자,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로펌 머스트노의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.